네, 저는 호치민 일 호선 에이치씨엠씨 네, 노선을 저번에 종이권을 끊어가지고 그 쿠, 카드가 나왔거든요. 네, 토큰 같은 그 카드. 그거를 환불받고 가는 길입니다. 그래서 그 일회권이든 뭐 종일권이든 꼭 환불 받으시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그 제가 가고 있는 곳은 호치민 중심가. 오늘 그 오늘 출국입니다. 그래서 밤 출국하기 전에 아무 버스나 지금 한번 타보려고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은 지금 빨간불이죠. 빨간불에서 바뀌었네요. 그래서 지금 파란불인데 이렇게 오토바이나 차들이 안 지나가는 거는 아, 요 베트남도 많이 발전했다 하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네. 네, 그래서 여기 보면은 파란불 딱 바뀌었죠. 파란불 딱 바뀌면은 예, 차들이 오면 안 되는 게 정상 아니겠습니까? 지금 그 체감상 한 삼십 도 됩니다. 더워요. 예, 한국은 지금 뭐 영하에 눈이 오고 그런데 여기 베트남이 또 길쭉하게 생겨가지고 요 호치민은 남부기 때문에 더워요. 예. 그래서 제가 뭐 커피라든지 맥주, 사탕수수 이런 음료를 자주 먹는데 쉬면서 또 방송을 계속 이어갈 수 있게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네. 그 소통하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, 네, 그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. 네. 지금 라이브에 오신, 네, 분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호치민, 호치민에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하는 방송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방송되고 있습니다. 지금 스페인에서도 제 방송을 보고 있어요. 네. 한국도 물론이고. 그 스페인에는 누가 있느냐? 그 구독자분 중에 카가네르라는 분이 있습니다. 카가네르. 네. 그래서 멀리 있는 카가네르 구독자분께도 안부를 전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본인 이야기 할까봐 지금 라이브만 켜면 들어오거든요. 그리고 또 그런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? 상주의 개똥이, 네, 검찰 관련 쪽에 계신 분인데 혹시 비리라도 나올까 봐서 노심초사해가지고 제가 라이브만 켜면 들어옵니다. 상주 개똥이. 이름은 정확하게 못 밝히지만 성은 홍씨입니다. 이름은 기역머시기다 하는 것까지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밝히기에는 좀 신상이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. 제가 지금 여기 지나고 있는 곳은 사이공 스퀘어입니다. 사이공 스퀘어에 지금 파란불 켜졌죠? 지나가야죠. 예, 사이공 스퀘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설날, 설날 준비를 한창이네요. 예. 그래서 이 명품이라는 게 개발도상국에서도 이렇게 있다는 거죠. 제가 이 샤넬 넘버 파이브 향수 좋아합니다. 저도 샤넬 뭐 쓰는 것도 있지만, 예. 그래서 호치민 베트남 이쪽은 한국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. 한 삼십 년. 저기 시골에 가면 아직도 신발 없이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지금 사이공 스퀘어 근처인데 여기에 보면은 짝퉁 시장이 있어요. 짝퉁. 제 친구가 그 짝퉁 옷을 사달라고 했는데 뭐 사이즈가 이게 맞을지도 몰라요. 그래서 뭐 명품 있지 않습니까? 예. 생각보다 그 비싼 그런 거 있어요. 그 면세점에 가면은 뭐, 뭐 물론 루이비통, 샤넬, 뭐 에르메스 이런 거 말고도 명품이 어떤 게 뭐 아실 겁니다. 근데 이게 티셔츠 하나가 막 삼십만 원씩 합니다. 근데 그런 거를 그냥 입고 다닌다. 이게 솔직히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근데 아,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. 아, 요 개발도상국 갔다 왔구나. 왜냐하면 개발도상국에서 그걸 제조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made in 뭐 이탈리아, made in 프랑스 잘 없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사이공 스퀘어, 사이공 스퀘어 짝퉁시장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예, 소통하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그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어, 댓글 남겨주십시오. 예. 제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맥을 한잔 했습니다. 아침 맥주 아맥 한잔 하고 지금 조금 뭐, 네, 음주 방송 좋습니다. 음주 방송. 왜냐면 그 제정신으로 방송하기에는 조금 더운 날씨입니다. 지금 호치민은 한 이십오 도 정도 되는, 네, 땀이 나요. 반발 반바지 입었는데도. 제가 오늘 지금 저 무작위로 버스를 아무거나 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무작위로 아무거나 탈 겁니다. 그래, 이거는 하나 기억해 드리죠. 칠십오 번 타면 건져간다. 네, 호치민 오신 분들은 칠십오 번 한번 타보시기를 권해드리고, 이 사이공 스퀘어가 이 짝퉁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사이공 스퀘어입니다. 사이공 스퀘어. 한국 사람들 많이 가죠.
예, 원래는 수상버스 타려고 했는데 수상버스가 예, 시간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버스를 다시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.